오늘은 토요일입니다. 깜들아, 깜들아, 승달이. 우량아, 내려가. 왜 올라와 있어? 내려가. 안돼, 내려가. 흑순아, 흑순이. 아이고, 우리 흑순이 아주 싸나워 아주. 만두야, 저봐, 저 만두를 아주 그냥 암컷이. 우리 흑돌이도 아니야, 야, 암컷이냐 봐버려. 우리 흑돌이. 응, 우리 흑순이도 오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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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라. 흑순이 아주 빵이. 너는 중량감이 나간다 이가. 응? 흑순아. 아이고, 니네는 아주 그냥 뭐야 이거. 아주 그냥 밑에 붙어가지고 어, 뭐 맛있는 거 달라는 거야? 어? 저 가운데 분리 가, 가로막 해놨는데 다 물어뜯고 아주 난리 쳐놔가지고 곰돌이도 아주 그냥 조금에 가만 안 두려고 그러네 아주. 곰돌, 얘는 뭐 무슨 뭐 저기 같아, 야수 같아 야수. 곰돌아, 저 뭐지 설, 서 있는 거 있는 거 봐. 곰돌아, 저렇게 저 자세로 싸운다 이거죠. 서로 서가지고 저 위에서 막아야 되는데. 승달아 나와. 나와서 놀아. 승달이 그냥 집에 싹 들어가 있어.
잠깐만, 곰이. <laughs> 흑돌이, 우리, 우리 흑돌이. 우리 흑돌이 빨리 분양 가야 되는데. 흑돌아. 아유, 흑순이 왕칼진 거, 이거, 이거. 흑순이 너 뭐 달라고 자꾸 그러는 거야? 뭐 좀 줬으면 좋겠어? 응? 곰이. 우리 곰이. 아이고. <laughs> 아빠 맛있는 거 좀 제발 주세요. 그거 같아. 뭐 맛있는 거 좀 주세요. 맛있는 거 좀 제발 주세요. 어. 알았다. 그래서 내가 너네들에게 캔을 주겠다. 나와서 먹어. 아씨. 나와, 나와. 우리 곰순이 딸. 똑같이 생겨서 곰돌이하고, 아니, 곰돌이, 곰순이 딸이 아니라 곰돌이 딸. 응. 우리 곰돌이 딸입니다. 곰순아, 십일월 십일일 날, 빼빼로 데이 날 태어난 강아지. 곰순아, 우리 곰순이. 응. 아, 모자를 한번 보시고, 모자를. 우리 곰순이는 이제 용인으로 갑니다, 용인.
감사하는 뜻으로 선물로 갑니다. 고마운 분에게 보내는 거죠. 감사합니다. 우리 곰순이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곰순이 인사해, 아빠한테. 곰순이. 음. 자, 이거, 이거 먹어봐. 이거 좀 먹어봐. 우리 곰순이. 그래, 먹는다. 응. 응, 너도 먹어. 너도 먹어. 다 떡두께비 같죠, 애들이? 응. 곰순아, 곰순아. 또 한 녀석이 있어요. 또 하나의 곰순. 야, 뭐해? 이리 와. 나와. 얘는 이제 곰순이 쓰리지. 곰순아. 우리가 이제 내름박이를 구할 때 그 황색이 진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황색이. 하얀 백색이 들어가지고 그냥 백타는 별로 안 좋죠. 황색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개가 좋다. 응. 곰순아, 두상이 참, 참 마음에 든다. 아빠 두상이 참 좋은 거야, 곰돌이 두상이. 곰순아. 아이고, 이뻐 죽겠다. 자, 엄마한테 와, 일로 와.
요, 이, 이 밥그릇은 플라스틱인데 금선이가 이렇게 막 다 이거 다, 다 부셔놓네, 이거 다. 이건 뭐 얼마 못 가요, 이거. 아니, 버려버려야겠다, 오늘. 얘는 이걸 뜯어, 다. 곰순이들. 아이고, 니네들은 왜 오늘따라 집에 있어? 까칠아! 우리 까칠이. 불광동 아저씨. 어, 황수이는 또 불광동 아저씨 위에 올라가 있고. 응? 만두 목줄 매놨더니 저러네. 밥 먹고 나서 졸린가 보다. 차라. 졸려, 졸려. 잘 먹네, 순심이. 돼지 등뼈를 줬더니 잘 먹어. 순심아! 순심이. 백곰 됐어요, 백곰. 소망이도 먹네, 이제. 아이고. 금이가 그냥 다 먹고 나니까 이제 먹어. 소망아! 금이야! 금이. 무량아! 우리 무량이. 무량아!
무령! 이쪽으로 와봐. 무령아, 무령아. 밥 먹더니 졸린가 봐. 애들이 다. 무령아! 애기들 다 자네. 밥 먹고. 금선아. 탄철이도 잘 먹고 있네. 아, 아구, 저 아구 힘이 엄청난 거예요, 저. 응? 그냥 뼈가 그냥 방금 들으셨죠? 바셔지는 소리. 사람이 만약에 저렇게 씹었다 그러면 이빨이 다 바셔질 겁니다. 사람 이빨이. 대단합니다, 저. 아, 나도 저런 입, 단단한 이빨을 갖고 싶다. 탄철아, 부럽다. 탄철이 여기 한번 봐봐. 옳지. 우리 복만이 아들 황토. 저 점프를 하네. 음, 이렇게. <laughs> 아유, 우리, 우리 황토가 참 이뻐요. 자, 응, 먹어, 황토야. 모색이 조금 진했으면 좋겠는데 조금 아쉽다. 응.
그러니까 이제 황구하고 황구하고 교배하면 이런 현상이 나와요. 모색이 약화가 돼. 어. 그래서 내는박이의 중요성이 있는 겁니다. 황구하고 내는박이하고 교배를 시켜줬으면은 모색이 더 진하게 나왔을 거 아니에요. 점점 교배해서 나오면은 그 부모 때보다 떨어지니까 뭐, 음? 떨어지게 나오니까. 여기 건빵이, 건빵인데 우리 황토가 이걸, 이걸 잡아 당겨 가지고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안 주니까, 안 주면 얘도 안 먹어. 어. 먹을 수 있지. 이거 뭐, 왜 못 먹겠어요. 여기 건빵 있는 거 아는데 얘도. 근데 주기 전에는 안 먹는다는 거지. 자, 이거 왕창 먹어. 응. 여기 있는 거 금방 이거 일도 아니거든요. 이거 딱 물어가지고 잡아 당겨가지고 자기가 먹어버리면 되는데 주지 않으니까 안 먹는 거예요. 엄청 좋아하네요, 황토. 황토. 황토 아쉬운 게 저 꼬리 끝에 강아지 때 진균병이, 진균병 때문에 이거 싹 아주 그냥 그 털이 다, 그 털 나오는 데가 다 저기 갉아먹혔어, 진균한테. 다리도 그렇고, 발도, 발목인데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이제 좀 꼬리가 덜 났죠. 응. 아유, 진티하고 너 있어가지고 고생했지. 진티 따로, 따로 노니까 아주 조용하다. 자, 간다. 놀아라.